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타타스틸 체스 마스터스 그룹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도 대회 1위와 2위 선수가 맞붙게 되었는데요. 자, 노드르벡 압두사토로프가 백을 잡고 아니시 기리와 경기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네, 경기는 E4, E5 이후에 나이트 전개되는데, 자, 흑이 나이트 F6로 자, 페트로프 디펜스를 선택합니다. 자, 이건 좀 안전하게 경기를 풀겠다는 아이디어인데, 자, 근데 이제 압두사토로프에게 준비된 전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폰 잡고요. D6로 밀어내고, 자, 여기 E4 폰을 잡았을 때, 자, 여기서 백이 C4가 올라갑니다. 자, 백의 경우는 D4로 올라가면서 중앙 공간을 먼저 확보하거든요. 자, 근데 지금은 C폰이 올라가면서 지금 다른 쪽에서 이제 폰 전진을 시작했어요. 자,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상대에게 D5를 주지 않겠다. 이게 첫 번째인 것 같고, 자, 그리고 나서 이후 나이트 C3가 좀 이제 숨은 아이디어라고 좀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D5 칸을 폰으로 컨트롤하기 때문에 전진이 안 되는 듯 보여도 사실 나오고자 한다 그러면 나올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폰이 교환되고 나면 퀸을 되잡으면서 그 상대에게 고립된 폰이 생기니까, 자, 이건 괜찮은 듯 보이는데, 근데 이 경우에는 백이 나이트 C3를 활용해 줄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백이 노리고 있는 거는 나이트와 이 D5 이 폰에 대한 위협을 하면서 교환을 유도를 하겠다는 거죠. 교환이 되고 나면 이제 폰이 가면서 이 대각선 열리고, 그 다음 직선에서도 그 상대가 폰을 잡는 경우에 퀸 교환하고 나서 이제 백이 그 전개 우위라든지, 자, 이런 부분을 좀 챙겨가는 요소들이 생겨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요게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 경우에 뭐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자, C6를 이용해서 이제 버티면은, 자, 이건 뭐 큰 이점까지는 갈 수 없다. 자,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뭐 D5가 아니고 그 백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C5로 이제 폰을 맞대고 싸우는 것도 방법인데, 근데 이 경우에도 백이 나이트 C3를 활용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교환되고 나면 흑이 C5를 결정했기 때문에 이 뒤처진 폰 약점이 생겨나는 거고, 자, 그렇지 않고 뭐 나이트를 뒤로 빼서 교환을 피한다 그러면 오히려 백이 D4로 올라오면서, 자, 폰 긴장을 만들 겁니다. 자, 이런 공간도 잡을 수 있는 거고, 흑이 먼저 잡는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그 중앙에 이 고립된 폰이 생기니까, 자, 이것도 백의 어떤 전략적인 이제 좀 유리함이 생긴다라고 또 얘기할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들이 있어서, 자, 일단 C4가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자, 아니시 기리는 침착하게 그냥 비숍 전개하고 들어갔어요. 뭐 시간 쓴 걸 봤을 때는 크게 당황하지 않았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나이트 C3로 그대로 이어갑니다. 자, 지금 뭐 중앙을 잡고서는 이 C폰과 D폰으로 중앙 공간 잡아놓고 이제 경기를 푸는 것도 방법인데, 근데 지금 뭐 흑이 진영에 큰 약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전개에서도 이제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백이 큰 주도권을 가졌다까지는 좀 얘기하기 어렵겠습니다.
자, 근데 노디르벡이 준비했던 건 나이트 C3였어요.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에 대한 위협을 하면서 자, 나이트 교환되고 이제 폰 구조가 변화하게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백이 더블 폰을 갖는 이제 한편 이 비숍 대각선이 열리고 자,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자, 근데 이게 그 C4를 넣지 않은, 그러니까 C4를 하지 않고 바로 나이트가 나오는 그 님조비치 베리에이션과 좀 닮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돼서 교환이 되고 나면 결국 또 D폰이 C폰이 되면서 앞서 비슷한 폰 구조인데, 근데 지금은 C2 폰이 아니라 지금 C4 폰으로 올라가 있는 모습인 거죠. 자, 지금 이거 그 폰 C4와 비숍 E7이 들어가 있는 모습인 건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 님조비치 베리에이션과 약간의 좀 다른 차이가 생겨납니다. 가장 이제 결정적인 부분은 지금 현재 포지션으로 돌아오자면 이게 백의 폰이 C4 칸에 있기 때문에 B5와 D5 칸에 대한 좀 장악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보통 이 님조비치 베리에이션, 이게 폰이 C2 칸 있는 경우는 흑이 D5하고 C5로 이 중앙 공간을 잡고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생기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백의 폰이 미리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중앙에서 조금 더 주도권을 가지고 이제 경기를 풀겠다는 좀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자, 흑은 그대로 캐슬링 이어갔고요. 자, 백은 비숍 전개하고, 자, 흑은 나이트를 D7 칸 전개했어요. 자, 이거는 지금 이 킹사이드 쪽에 없는 이 나이트를 이 다른 나이트로 보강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퀸사이드 나이트가 와주면서 F6 칸을 잡고 이 중요한 두 칸을 컨트롤 하겠다는 아이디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은 비숍부터 전개하고요. 자, 나이트가 전개됐을 때 H3로 자, 비숍의 위치를 제어합니다. 자, 비숍이 지금 G4 칸 와서 이제 핀에 거는 플레이도 가능하고, 그 다음 또 F5 칸을 막아놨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비숍이 E6 칸 나오는 게 그렇게 좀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폰이 뭐 가령 C2 칸에 있었다 그러면은 이게 D5, C5 전진을 도우면서 이 비숍의 역할이 좀 생겨날 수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폰에 막혀서 그러니까 비숍 활동성을 가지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비숍이 E6 칸에 있다는 거는 이후에 백이 나이트 G5를 이용해서 또 비숍을 위협할 수 있다라는 또 뜻이기도 하고요. 자, 게다가 지금 흑이 D5 브레이크를 이제 비숍과 뭐 나이트 퀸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밀고 나오려고 해도, 지금 같은 경우 백은 퀸사이드 캐슬링을 좀 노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퀸 C2 가고 나서 퀸사이드 캐슬링이 된다 그러면, 자, 이건 브레이크가 됐다 그래도 이 전술적인 이제 좀 포인트가 걸리기 때문에 자, 이건 흑이 좀 불편해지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시 기리는 자, H3를 봤을 때 자, B6를 결정합니다. 자, 이거는 비숍을 B7 칸 전개해서 이 대각선에서 밝은색 칸을 이제 다른 쪽에서 잡아주겠다는 아이디어죠. 자, 퀸이 C2 칸으로 갔고요. 자, 비숍 B7 됐을 때 퀸사이드 캐슬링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폰이 C2가 아니라 C4에 올라갔다는 부분이 또 퀸 C2 가능성이 있어서 이 상대 킹사이드 쪽을 압박해주는 다른 좀 요소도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이제 좀 참신한 하나의 시도라고 좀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흑은 여기서 H6로 일단은 이 대각선에서 걸리는 압박부터 풀어내고요. 지금 당장으로선 나이트가 지켜주고 있긴 하지만 이후에 이 나이트가 공격을 받는다거나 자, 하는 부분에서는 이 폰에 대한 좀 수비가 필요해지는 자, 모습이고, 근데 이렇게 폰이 전진하고 나면 이게 브레이크 가능성이 좀 생겨나긴 하거든요. 자, 근데 당장으로서는 비숍 대각선을 잡아놨기 때문에 백이 지금 좀 적극적으로 좀 치고 올라가기는 어려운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여기서 압두사토로프도 룩을 2원칸 끌고 오면서 자, 측면 공격보다는 좀 중앙에서의 압박, 자, 이런 쪽으로 경기를 풀어가게 됐습니다. 지금 open file과 semi open file, 특히나 D5 칸 잡아놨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 경기를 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흑도 이 queenside 쪽에서 뭔가 공격을 하기가 좀 쉽지 않은 모습이기도 하죠. 자, 룩이 2A칸 배치가 되고요. 자, 비숍이 D4칸 들어가면서 대각선 잡아줍니다. 자, 여기서 뭐 나이트를 H4칸 기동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F5칸 들어가는 자, 플레이를 노려볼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는 비숍이 D4칸 들어가면서 대각선 잡아줬고요. 자, 여기서 아니시기리가 큰 결정을 내립니다. 자, 여기서 C5로 이제 폰 구조를 바꾸게 됐어요. 자, 지금 이거는 좀 적극적으로 중앙 싸움을 하겠다는 건데요. 여기서 좀 이제 무난하게 경기를 풀 것 같았으면은 뭐 이제 A5, A4, A3 좀 이제 미리 밀어두는 자, 이런 이제 플레이도 가능하고, 아니면 이제 백이 가지고 있는 대각선을 뺏기 위해서 나이트 뒤로 무르고 그 다음에 비숍 전개해서 뭐 교환 만드는 자, 이런 이제 플레이도 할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C5로 밀고 나오면서 자, 조금 더 이제 주도권을 잃지 않기 위한 자, 싸움을 이어갔어요. 자, 근데 이제 그 대가로 이 D6 폰이 뒤처진 폰 약점이 되는 측면이 생기겠죠? 자, 근데 이제 백이 어차피 더블 폰이 있기 때문에 이 폰을 정말 약점이 돼서 잃는다고 하더라도 자, 이거는 이 백이 이쪽 4대3으로 통과한 폰을 또 만들 수 없는 그림이기도 해요. 자, 그러니까 이 더블 폰 어떤 그 약점이 있다는 부분을 이용해서 자, 일단 C5까지 밀고 나오게 됐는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노드르벡 압두사토로프가 자, 굉장히 영리하게 경기를 풀어가죠. 자, 비숍을 뒤로 뺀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흑의 어떤 작전 성공이라고까지도 볼 수 있는데, 자, 비숍이 앞으로 가면서 나이트를 제거합니다. 자, 이러면 흑이 어두운 색 칸에 대한 컨트롤을 가지고 비숍상을 가지게 되지만, 근데 이제 비숍 체크 한번 찍어주고, 자, 비숍이 E4 칸 오면, 자, 비숍 교환이 완성돼요. 자, 비숍 교환이 된다는 건 결국 이제 비숍과 나이트 싸움인데, 지금 딱 보기에도 D5 칸에 굉장히 좋은 전초기지가 보입니다. 자, 이거는 흑이 조금 불리한 엔드게임 상황으로 들어갈 수 있다 정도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비숍 교환까지도 이제 만들어지는 모습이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퀸이 이동해서 룩을 연결시켰을 때 나이트가 기동을 시작합니다. 자, 지금 나이트 루트를 잡자면 F1 왔다가 E3 가서 그 다음 이제 D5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혹은 이제 흑이 룩을 잡는 경우에 있어서는 E4 칸을 또 이제 전초기지로 활용해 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나이트의 어떤 우월성을 바탕으로 이제 백이 조금 더 이제 공세적인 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자, 근데 이게 뭐 rapid나 블리츠 속기 경기고, 그리고 또 상대가 칼슨이었다면은 자, 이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까지도 볼 수 있겠지만, 자, 근데 또 다행스럽게는 이게 클래시컬 경기예요. 자, 그거는 이제 뭐 폰을 잃은 것도 아니고, 특히나 또 D6 칸을 비숍으로 지키면서 플레이가 되니까, 자, 이거는 어느 정도 지킬 수 있는 부분은 충분하다. 자, 그럼에도 이제 백과 흑의 어떤 공수는 이제 확실히 결정이 되었다까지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노리는 거는 승리고, 그러니까 흑이 노리는 거는 무승부다. 이렇게 이제 결정이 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지금 포지션은 뭐 거의 동등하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지켜낼 수 있다라는 이제 부분인 건데, 근데 이제 뭐 체스나 이제 다른 스포츠가 늘 그렇듯이 이제 공격하는 쪽이 뭐 심리적으로나 좀 이제 유리한 부분들이 생겨나겠죠.
자, 지금은 비숍이 G5 칸 가서 나이트를 핀에 걸고 이 나이트를 저격해서 그냥 major piece ending으로 자, 들어가는 상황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F4에 당하면서 자, 비숍이 이제 밀려나고 또 이제 한 수를 뺏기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비숍이 움직이진 않았고, 자, A6로 자, 이후 queenside 쪽 확장을 준비합니다. 자, 킹이 먼저 B1 칸 조금 더 안전한 칸으로 이동을 했는데, 자, 이러니까 비숍이 오면서 나이트를 다시 한번 공격을 해줘요. 자, 지금은 킹 위치가 바뀌면서 이게 F4가 또 이제 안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지금 F4가 된다 그러면 자, 룩과의 교환이 만들어지고요. 자, 퀸이 가서 지킨다 그러면 이게 룩이 E5를 잡았을 때 퀸 F5 위협이 걸리게 되죠. 자, 지금 폰도 수비하면서 퀸 F5를 동시에 막을 수 있는 칸이 없고, 자, 퀸이 뒤쪽으로 빠진다 그러면 이 체크 당하면서 자, 여기서 이제 폰을 잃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앞서는 이제 킹이 C1 칸에 있었다면 체크가 아니니까 백이 이제 비숍을 잡을 수 있었겠지만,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폰을 잃으면서 자, 이거는 오히려 그 흑이 좀 승기를 잡는 상황까지 가겠죠. 자, 그래서 나이트가 이제 다시 돌아오면서 자, 비숍을 한번 밀어내줬고요. 뭐 지금 당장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해도 나중에 뭐 기동을 해서 이동을 하거나 뭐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D5 칸 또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퀸 D3 됐을 때, 자, 흑이 약간의 또 실수를 하고 맙니다. 자, 폰이 B5 칸 전진하는데, 자, 요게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은 물음표가 하나 붙는 자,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근데 당장으로 봤을 때는 이게 직관적으로 그렇게 나쁜 수 같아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결국 백의 킹이 퀸사이드 쪽에 있으니 지금 중앙에서 계속 수비만 하고 있느니 그러니까 반격 가능성을 만들어서 공격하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근데 여기서의 폰 교환과 이 구조의 변경이 자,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제 흑에게 좀 좋지 않게 작용이 됐습니다. 자, 컴퓨터는 그냥 이제 룩을 배치해서 그냥 버티기 모드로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낫다고 해요. 자, 근데 이제 실전에서 선수들이 자, 그런 걸 이제 선호하질 않죠. 그러니까 그냥 수비적으로 막고만 있는 상황을 가장 피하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B5로 밀고 나오면서 자, 일단 폰 긴장을 만들게 됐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노디르벡 압두사토로프가 자, 룩을 교환시키면서 자, 상대 이 그 퀸사이드 쪽 공격 가능성을 없애버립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제 B5를 열려도 이제 큰 위협이 될 수 없다는 뜻이니까, 자, 이거는 여전히 이제 공수가 좀 확실한 자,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퀸이 뒤로 빠지면서 일단 잡아줬고요. 자, 여기는 D6 폰은 미끼예요. 이거 잡게 되면은 skewer에 당하면서 자, 이거는 오히려 흑이 승리하는 상황까지 가게 될 거예요. 자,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C4 폰을 수비해줍니다. 자, 이러면은 폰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B5를 개방한다고 해도 백의 나이트가 위치하고 나면 지금 뭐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도 없고, 지금 뭐 퀸이 공격에 가담하는 거는 이제 포크에 당할 테고, 또 이제 D6 폰까지도 자, 지킬 수가 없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퀸이 올라오면서 C4 폰을 조금 더 위협해주게 되는데요. 그 상대가 잡는 경우에 있어서는 A 파일을 열면서 뭐 A2에 대한 반격을 좀 노리게 되는데, 자, 백의 나이트가 E4 칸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백이 폰을 하나 희생하고 있긴 한데, 근데 흑이 어차피 폰을 잡는다고 해도 이 폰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지금 밝은색 칸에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퀸이 올라가서 지금 퀸 교환하고 나서 이 D6 칸을 뚫고 들어가는 또 플레이도 가능하겠죠. 자, 위에는 나이트가 뭐 D2나 D6 경유해서 폰을 잡아내면 결과적으로 이제 3대2의 폰 우위가 생겨날 겁니다. 자, 룩이 가서 지킨다고 해도 퀸 교환이 되면은 이 폰 구조가 회복되는 건 좋지만, 자, 폰 무너지고 나면은 이제 6랭크부터 자, 문제가 생길 테고, 자, 룩으로 가서 룩 교환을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해도 나이트가 잡고 나면 나이트 돌아오면서 또 폰을 잡겠죠. 자, 그래서 이제 폰을 잡을 수가 없었고, 자, 비숍이 뒤로 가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수비의 그러니까 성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D6 칸을 조금 더 지키고 경기를 풀어갔어요. 자, 퀸이 D5 칸 올라가면서 교환하자고 합니다. 자, 지금도 퀸 교환시키고 나서 D6 칸을 또 이제 노리는 자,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자, 룩이 오면서 수비를 해줬고요. 자, 지금 여기서 교환해서 폰 구조를 회복시켜주면 자, 이거는 오히려 흑이 좀 더 괜찮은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이후에는 이 브레이크가 또 되면서 나이트가 전초기지를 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바로 킹 교환하지 않았고요. 자, B5 칸에서 폰 교환 한번 해주고, 자, F4로 올라갑니다. 자, F5까지 자리하면서 이제 상대가 잡게끔 유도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앞서 이 B5가 컴퓨터에 따르면 이제 실수였다고 나왔는데, 자, 지금 여기서 조금의 문제가 드러난 상황이 됐죠. 지금 흑이 퀸사이드 쪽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 B5 칸이 이후에 좀 약점으로 드러날 수 있는 요소가 생겨났어요. 자, 킹이 이제 따라 붙으면서 이제 수비적인, 자, 일단 힘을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요. 자, F5가 올라가면서 퀸 교환까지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상황은 크게 바뀌지 않았죠. 여전히 백이 공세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수세인 상황인데, 그래도 이제 흑이 좀 버틸 수 있는 어떤 뭐 기회랄까요? 자, 그런 부분은 지금 폰을 잃지 않았다는 거. 그러니까 약점이긴 해도 지금 이쪽을 잘 지키면서 또 이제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존재를 해요. 자, 킹이 이렇게 F8칸 이제 조금 더 가까이 와줬는데, 자, 여기서 노드르벡 압두사토로프가 자, 굉장히 멋진 수를 보여줍니다. 자, B4가 올라가요. 자, B4가 올라가면서 지금 어딜 노리고 있냐면 사실 B5 칸을 노리는 거거든요. 지금 상대가 폰을 잡거나 미는 경우에 있어서 지금 B5 칸이 이제 타겟으로 드러나겠죠. 자, 그러니까 상대 폰 약점을 지금 고정시키는 자, 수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폰의 어떤 결정권 자체가 지금 흑에게는 사라졌고 지금 백에게밖에 없는 일단 그림이 됐어요. 자, 킹 일단 따라와서 자, 붙어줬고요. 자, 킹 B2 해놓고 나서 자, G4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폰들을 이 비숍과 다른 세 칸 배치하면서 지금 컨트롤을 가져가는 자, 모습이 됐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아니시 기리가 이제 마지막 실수를 하면서 이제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시간이 좀 이제 없어지는 상황에서는 또 이제 수비하는 쪽에서 실수가 나오기 쉽거든요. 자, 킹이 D8 칸에 가는 이 수가 이 경기의 마지막 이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컴퓨터 엔진은 그냥 룩을 뒤로 빼서 버티고 있는 게 최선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백이 유리한 건 맞지만 뭔가 득점을 하기까지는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폰을 잡을 수 있을 듯 보여도 이게 잡는 경우에 있어서는 지금 룩이 열리면서 그러니까 룩 교환이 되고 나면 자, 이거는 이제 폰 구조적인 약점이 회복이 되니까 자, 이거는 이제 흑이 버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자, 그렇지 않으면 이제 다른 이제 공격 방법을 봐야 되는데 뭐 노려볼 수 있는 거는 뭐 F6 정도? 그러니까 올라가서 상대 폰 구조 망가뜨려 놓고 나서 나중에 뭐 이제 H폰을 노리러 간다거나 그러니까 나이트 위치를 바꿔서 이제 다른 곳을 공략하거나 이런 부분이라고 좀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 경우에는 킹이 나오면서 밝은 세 칸을 잡아줄 수 있는 요소도 있고, 또 룩이 떠나면 흑이 오히려 치고 나올 수 있는 다른 기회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도 조금은 이제 뭐 가능한 옵션이지만 좀 리스크가 있는 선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백이 노려볼 수 있는 거는 이제 C4가 있는데, 근데 C4가 올라가는 경우에 있어서 지금 이게 폰이 교환되는 이런 상황에서 결국 이제 흑이 룩 활동성을 챙기면서 이 경기를 좀 이제 버텨볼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지금 킹에 대한 이제 공격과 더불어서 지금 뒷공간 침투 가능성 생겨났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폰이 교환되면서 결국 나이트와 비숍이 교환되는 상황이라면 이거는 폰 하나 차이 룩 엔딩이면은 또 흑이 버텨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컴퓨터는 이게 최선이라고 하는데, 자, 킹이 왼쪽으로 가면서 자, 백에게 오히려 좀 기회를 내주고 말았죠. 자, 폰이 C4로 올라가는데, 자, 이 경우에는 이제 흑이 룩 활동성으로 경기를 풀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룩이 B7 칸 바로 오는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폰부터 잡히면서, 자, 이거는 핀 때문에 문제가 생겨날 테고, 자, 그렇다면 결국 이제 상대 폰을 잡고서 포지션 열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이게 교환됐을 때 결과적으로 지금 흑이 요 폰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룩이 빠져나가도, 그러니까 이후에 요 폰을 잡아내야 되는데, 킹이 피하고 나면은 어차피 15폰은 잡히는 거고, 이게 핀 때문에 이게 폰이 무너지면서 통과한 폰이 올라올 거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 흑 입장에서의 이 카운터 플레이가 좀 힘을 잃는다는 뜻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 이제 폰이 잡히면서 자, 룩까지도 교환되게 됐고요. 자, 이러면 이제 룩 엔드 게임에서 버텨보는 일단 아이디어는 사라졌고, 이제 마이너 피스 엔딩인데, 자, 이거는 백이 바깥쪽 통과한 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승리하는 엔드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지금 백의 필승 전략은 요 이제 폰을 이용해서 상대 킹을 끌어들이고, 그러니까 미끼로 쓰고, 그 다음 상대 폰을 잡아내고 나서 일단 더 좋은 이 기물 활동성을 바탕으로 상대 이 킹사이드 쪽 폰을 잡는 거겠죠. 지금 폰을 이미 밝은 색 칸에 잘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자, 이거는 백이 이제 위험이 없이 일단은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A폰이 올라가면서 자리를 잡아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조금의 반복이 있는데, 자, 이거는 40수를 채우기 위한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 시간을 바꿔선, 자, A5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비숍이 가서 폰 전진을 유도하고요. 자, 이제 킹이 가서 폰 잡아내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당장 가기에는 이 C5 폰이 잡히는 문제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비숍이 돌아와서 나이트 쫓아내고, 자, 그 다음에 폰 잡으면 될 듯 보였는데, 자, 근데 지금은 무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 이건 전술적으로 나이트를 잡혔을 때, 자, A7으로 퀸 만드는 걸 위협하면 결과적으로 이제 폰 엔드게임으로 가는데 지금 백의 킹이 훨씬 빠른, 자, 그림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폰을 잡으러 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 자, 비숍이 와서 이제 폰 수비하고, 자, 그 다음 가려고 하니까, 자, 나이트가 위치를 바꿔줍니다. 자, 왼쪽으로 가면 포크에 걸어가지고 일단은 이 비숍을 잡겠다는 아이디어죠. 자, 그렇다는 건 이 비숍을 좀 움직여야 되는 거고, 자, 비숍이 멀리로 빠져나갑니다.
자, 나이트 B5로 위치 바꿔주고요. 자, 이러면 폰이 공격을 받았을 때, 자, A7까지 올라가면서 지킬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 상대가 비숍 이 대각선 바꾸니까, 자, 일단은 H5까지 자, 위치를 하는 모습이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교착 상태가 되면서 지금 그 흑이 좀 버티는가 싶기도 한데, 근데 지금 A7 칸에 폰이 이미 올라가 있는 모습이라, 자, 지금은 이제 킹이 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 다음 지금 백의 킹이 떠난다고 그래도 지금 나이트를 위협하러 가게 되면 바로 또 승진이 돼버릴 테니까요. 자, 백의 킹이 올라가면서 자, 이제 상대 뒷공간을 노리러 들어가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킹이 나오면서 지금 커버를 하려고 하지만 지금 이쪽에 지금 돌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결국 이제 킹이 올라갔을 때 자신도 이제 폰 전진을 시작하면서 이제 다른 위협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서야 어차피 C3 칸에서 이 나이트가 폰을 저지할 테고 자신의 폰이 이제 잡히는 상황이 되는 거겠죠. 자, 폰이 이제 비숍의 어떤 그 수비에서 벗어나니까 자, 킹이 내려가면서 폰을 위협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상대 폰을 잡고 들어가고요. 자, 지금 여기서 그냥 전진하면서 나이트 끌어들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 그 기물들을 가진 채 경기를 한다고 봐도 백이 이제 상대 킹을 조금 더 끌어들이고 나서 이렇게 잡게 되면 결국 이제 킹이 올라가서 요 폰들을 위협하는 그림이 될 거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백이 승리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상대 이제 폰을 잡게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그냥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해버리죠. 자, 이러면 나이트 잡고 폰을 잡았을 때 그러니까 얼추 킹이 좀 돌아오면서 그러니까 상대 킹의 어떤 이 전진 가능성 이런 것들을 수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앞서 노드르벡이 폰을 H5까지 올라갔던 게 굉장히 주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자, 지금 돌파할 수 있는 지금 절호의 기회가 생겼죠. 자, G5 올라가서 그러니까 교과서적으로 자, 상대 폰 끌어들이고요. 자, 그래서 버틴다 그러면은 이제 폰 올라가면서 이제 다른 쪽까지 위협하는 거고요. 잡는다 그러면은 이제 H폰을 통과폰 만들어야 되니까 자, F6가 올라가면서 자, 이거는 백이 승리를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지금 나이트를 잡지 못했고요. 자, 폰이 전진하니까 자, 나이트가 이제 요 폰을 잡으러 갑니다. 자, 지금은 요게 그 저지가 안 되는 듯 보여도 자, 결국 체크 한번 걸어주게 되면은 자, 결국 이제 폰은 묶였고 자, 이거는 백이 승리하는 상황에 이르게 됐네요. 자, 결과적으로 이제 브레이크 이 돌파 시도는 자, 킹이 붙으면서 수비는 됐지만 자, 교환하고 나면 자, 이거는 확실하게 백이 승리한 엔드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나이트가 폰 때문에 어디 못 가기는 해요. 자, 그리고 이제 폰을 잡으러 가게 되면 이제 흑이 나오면서 역으로 이제 폰을 제거하고 이제 무승부를 만드는 자, 그런 이제 상황이 되지만, 근데 지금 나이트가 왔다 갔다만 하면서 상대에게 계속 수를 넘겨주게 되면 자, 이거는 이쪽에 있는 이 폰 엔드게임에서 그러니까 백이 무한정으로 그 이제 opposition과 그 축구주방을 잡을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여기는 이제 폰부터 잡히면서 자, 이거는 이제 흑이 무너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노디르벡 압두사토로프가 자, 굉장히 탁월한 엔드게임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자, 아니시기를 잡아내게 됐어요. 자, 뭔가 이제 칼슨의 엔드게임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예전에 그 아나톨리 카르포프의 또 플레이 스타일을 좀 떠오르게 하는 자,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견고하게 탄탄하게 플레이하면서 그 약간의 유리한 부분, 그 미들게임 상황에서도 뭐 크게 앞서가는 상황도 아닌데 그 약간의 유리함을 가지고서는 그 포지션적으로 풀어내는 자, 그런 부분은 뭔가 카르포프를 떠올리게 하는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